와, 오늘 발칸반도로 떠나보네요. 오늘 준비한 패키지 또 어떤 가치가 있는지 한번 알려주세요.
모두 투어 시그니처라고 no option, no 쇼핑, no guide tip.
와우.
우리 좋아하는 three no.
Three no.
어, 다 이걸로 포장된 거지.
어.
그러면서 크로아티아와 슬로베니아 알짜만 묶어서 만든 프리미어 여행 상품. 발칸반도 중에 가장 볼거리가 많은 두 나라거든.
아, 그래요?
그러니까 집중적으로 완전 A부터 Z까지 쫙 훑는 거야. 거기다가 경유하지 않고 비엔나 in out.
어.
물론 이렇게 돌아서 나오기는 해요.
네.
안 그러면은 대한항공이 아니었으면은 아마 뭐 또 터키나 이런 다른 항공을 탔으면은 또 터키 들렸다가 또 이렇게 하려면 또 시간이 많이 걸렸겠죠.
음. 네.
그래서 이게 해자고, 특히 좋은 건 드브로니크 오성 이 박.
와!
나도 못 잡았어.
<gasps> 숙박까지 빵빵하네요.
빵빵하지. 그 전일정 사 성에 드브로니크는 이 박.
오.
오 성.
오. 너무 좋다.
아, 나 너무 사랑하잖아 이런 거.
아니, 오늘 소개해드릴 나라가 사실은 학생 때만 제가 들어는 봤지 여행을 가야겠다라는 생각이 들기는 조금 어려운 곳인 것 같거든요. 근데 또 직접 두 나라를 또 다 다녀오셨으니까 요 두 나라를 꼭 가봐야 하거나 아니면 다녀왔을 때 정말 기억에 남는 장소가 있는지도 궁금해요.
아, 갔다 왔지. 사실은 발칸반도가 의외로 구경할 데가 많아요. 어, 나도 이제 가보고 알았어.
어.
나는 그냥 발칸 전체를 다 훑는 그 상품으로 갔었는데, 어, 방송을 보다 보니까 이게 딱 있는 거야.
네.
근데 정말 나도 지금은 딱 크로아티아하고 슬로베니아만 가고 싶거든. 어, 진짜로.
아.
특히 어디냐면 스플릿.
어떤 곳이에요?
중세 역사 도시예요.
어.
그래서 아, 이게 뭐냐면 로마 황제의 도시라고도 해.
아.
바닷가 옆에 있다? 왜냐면 거기가 최대 항구 도시거든, 스플릿이. 그래서 겨울에 갔는데도 야자수가 그대로 있어. 아, 물론 추워.
우와.
막 추운데도 야자수가 있고 젤라또도 팔아.
우와, 신기하다.
아, 맛있어. 어, 그냥 근데 근데 거기 가보면 있잖아. 이 궁전 같은 것들? 아, 이름이 너무 어려워 사실. 나, 나 못 외우겠어.
음.
그러니까는 여러분들이 그거는 이해하시고요. 그래서 이런 궁전 같은 데들, 그 역사적 가치를 하는 곳들이 굉장히 많아. 그리고 그 옆에가 이 최대 항구다 보니까 이 요트들이 쫙 있어.
음. 와.
거기다 노을이 쳐봐라. 어메, 어메, <laughs> 어메.
<laughs>
또 갑자기 또 사랑에 빠져버렸잖아.
노을 봐야죠.
어메, 어, 어메. 정말 좋은 데들이 많은데 진짜 하이라이트는 드브로니크.
두브로니크.
들어는 봤겠지?
네.
드브로니크?
네.
이 드브로니크는 크로아티아의 하이라이트.
음.
야, 여기 있잖아. 문을 통해서 성벽을 들어가면 돌 자체도 그냥 다 대리석 같아.
네.
그냥 뭐 왜 진짜 우리가 보면은 야, 이거는 언제적 만들어진 다리일까, 뭐 돌길일까 하고 이렇게 보게 된단 말이지.
오.
어, 아, 근데 진짜 너무 좋아.
네. 음.
나는 거기서 시간이 날 때 우리 아버지랑 우리 언니랑 같이 성벽 투어를 했어. 자유시간을 줄 때.
어.
어? 여기는 이제 뭐 다 포함이 돼 있잖아. 나는 그거 내가 슬쩍 올라가서 했다.
어.
근데 이 성벽 올라가서 그 느끼는 이 감정은 우리 아버님이 그 당시 때가 여든이 넘으셨거든. 지금 구십 세시니까.
어. 네.
어? 우리 아빠가 춤을 추는 거야.
덩실덩실.
어, 너무 좋으셨겠다.
정, 아, 너무 좋아서. 그러니까 여러분, 효도는 다른 게 효도가 아니야. 물론 돈 들이고 뭐 여행 상품 있으면 엄마 아빠 이제 가세요 뭐 이런 거 할 수 있는데 여러분 그러면 안 돼. 모시고 가야 돼. 음. 모시고 가면 있잖아. 여러분들이 평생 보지 못했던 그런 모습들을 볼 수가 있다.
아,
진짜로. 드브로니크 가가지고 스지르산 전망대라고 있어.
네.
나 거기 가서 죽을 뻔했잖아.
왜요?
그때가 일월인가 이월, 일월인가? 아마 그랬을 거야.
네.
이 날씨가 너무 변덕스러워서 이 비바람이 부는데 거기가 높잖아.
네.
우산을 들고 가는데 계단을 이렇게 막 올라가야 돼. 근데 거기서 바람이 불어서 우산 때문에 그냥 뒤로 끌려 드- 나가는 거야.
네.
그래서 떨어질 뻔했다니까 진짜 우리.
<gasps> 어, 위험하셨겠다.
위험한 정도가 아니고 정말 아무것도 못 보고 아 우리 이제 한국, 난 한국 못 올 줄 알았어.
어, 그 정도로.
어, 그 날씨 안 좋을 때는 전망대 같은 거 가실 때 여러분 진짜 조심해야 돼요. 나 정말 아 지금도 정말 아찔해.
음,
안 그랬으면 나 성벽이고 뭐고 뭐 그런 거 아무것도 못했지.
어,
정말 좋은데, 환상인데, 요정이 살고 있는데 플리트비체.
어딜까요? 어디죠? 어, 거긴 또 어디예요?
플리트비체는 그 국립공원이야.
네.
국립공원 내에 있는 호수인데 아바타의 모티브가 된 곳이지. 그러니까 가면 겨울에 갔는데도 있잖아.
음,
호수인데 에메랄드 물빛이야. 너무 깨끗하거든.
어, 어.
나 거기서 막 물 받아먹는 시늉도 했잖아. 이러고 아 이러고.
너무 맑아서.
어, 너무 맑아서.
네.
성곽에서는 우리 아빠만 춤을 췄거든? 근데 우리 언니도 춤을 추더라고. 너무 좋다고 막. 뭐 진짜 난리가 난 거야. 사진, 뭐 사진 찍어드릴게요. 그러면 막 그냥 진짜 그 모습이 뭐 언제 다시 이렇게 셋이서 이렇게 가보겠어.
어,
우리 아빠 요즘 걷기도 힘들거든. 음, 그러니까는 진짜 난 그때 가- 다녀온 게 난 정말 너무너무 잘했다고 생각을 해서 여러분도 그 해가 되시고 다리가 튼튼할 때 그런 데 가시도록 할게요.
네. 제가 이 패키지를 또 살펴보니까 눈에 띄는 부분이 있었어요. 이게 또 역시 음식이었거든요.
아, 그럼.
이게 미슐랭 식당도 한번 포함이 되어 있고 트러플 파스타도 제공이 된다고 하는데 솔직히 들어보면 보면 정말 좀 최고의 먹거리를 주구나라는 생각이 드는데 뭐 어떤가 이런 구성이 좀 흔한 건지 아니면 좀 특전인 건지 좀 잘 모르겠더라고요.
발칸 쪽에는 한국 투어 식당이 없어요. 내가 갔을 때도 다 평타 이상이었어. 일반 그냥 식당을 가서.
어, 네.
거기 그냥 식당 가서 와인도 엄청 좋았고 음식도 그렇고. 근데 거기 내가 봤을 때 이 보반이라는 식당은 거의 칠 년을 미슐랭 선정이 된다는 곳이래.
우와, 대단한 곳이네요.
어, 그러니까 엄청 대단한 곳이지. 거기다가 이 내가 알기로는 크로아티아가 트러플 산지래, 원래가.
아, 그래요?
어, 그래서 이 트리, 트러플이 들어간 파스타를 줄 수 있다라는 거지.
어.
난 못 먹어봤다, 솔직히.
아, 와.
사오기만 해봤지. 응, 트러플.
트러플, 트러플 요즘 진짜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잖아요. 이 산지에 가서 직접 먹는 트러플 파스타.
어떤 맛일까?
너무 궁금하다.
응. 나도 궁금해. 응.
<laughs>
나는 정말 가면은 꼭 사올 게 있어.
어, 뭐예요?
바로 소금 초콜릿.
소금 초콜릿?
음, 요즘 소금빵 유행하잖아. 어.
오, 약간 그 단짠의 조합 아니에요?
그러니까 나는 사실은 처음에는 이거를 샀던 이유가 뭐냐면 아버지가 연로하셔서 솔직히 이 단체 관광객들이 투어를 갈 때 우리는 나는 아버지는 못 갔었어.
그쵸? 어,
왜냐하면 그 근처에 뭐 이렇게 쉬고 있거나 갔다 오면 가이드가 아 여기 며칠 있다 만나요 그러면 아버지하고 좀 쉬었거든. 그러다가 우연히 원래는 초콜릿 가게가 아니고 천일염 가게였어.
어,
어 그래서 이제 아 그래 소금 여기 소금이 유명한가? 그래가지고 들어가 봤지.
네, 네.
초콜릿이 바로 요만해. 자, 크지도 않아 요만해. 그래서 아유 항상 갔다 올 때마다 뭐 손님들이라든가 뭐 직원들 이렇게 선물을 주려고 그거를 한 열 개를 집어온 거야.
음.
한국에 와서 그냥 아니 맛이 어떤가 보고 하자고 하나 딱 까먹었다? 나 하나도 안 줬어.
아, 너무 맛있어서.
혼자 혼자 다 먹었어. 혼자 다 먹었어. 너무 맛있었어.
진짜요? 그 약간 초콜릿 위에 그냥 소금 이렇게 얹어진 거예요?
어. 아니야, 아니야.
그럼 어떻게 만들어진 거예요?
그냥 그냥 초콜릿인데 그냥 소금 초콜릿이야.
그럼 약간 짠맛이랑 단맛이 다 있어요?
짠맛 단맛이. 어, 블로그나 뭐 이런 데를 찾아봤는데 그걸 아는 사람들이 그렇게 많지 않더라고.
오, 우연히 알게 되신 거네요.
우연히 알게 된 거지.
오.
그래서 여러분 정말 댓글 올려주시면 거기다가 주소 올려드릴게요. 나 그 주소까지 다 찾아놨잖아.
와,
난 가면 정말 캐리 하나에 나 그것만 다 사올 거야.
와, 그 정도로 맛있었구나.
그 정도 정말 가장 생각나는 게 그 소금 초콜릿.
우와.
아 정말 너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이 패키지의 단점 궁금해요.
어, 나 이거 단점 찾았잖아.
단점 뭐가 있을까요? 뭐예요?
아, 나 진짜. 아, 내가 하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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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니까 나 찾았어.
네.
뭐냐면 이게 말 그대로 모두 투어 시그니처 상품이야. 그리고 가격대가 이게 싼 게 아니야. 삼백만 원 넘어.
음,
그러잖아. 근데 그 안내사항에 다른 항공사들 탑승하는 모두 투어 예약자들과 합류해서 공동 행사를 할 수 있다는 거야. 이게 무슨 말인지 모르죠.
어, 네.
나는 대한항공으로 갔어.
네?
근데 또 아시아나항공으로 오고 뭐 다른 항공으로 오잖아.
네?
그 팀을 다 모아서 같이 행사를 할 수 있다라는 거지.
아,
그런데 내가 그런 여행을 해봐서 아는데 그러면 공항에서 엄청 많이 기다려야 된단 말이야. 근데 왜 말 그대로 자기네 이 시그니처 투어, 그래서 비싼 투어를 가게 해놓고서는 이런 공동 행사를 할 수도 있다? 이 비싼 돈을 들여 갔는데 나는 이거는 좀 아니지 않나라는 시간이 생각이 들더라고.
음,
그래서 이거는 좀 만약에 정말 이런 일이 벌어진다면 이건 큰 단점이라고 생각해.
어, 어, 대기 시간이 길어질 수도 있다 보니까.
그럼, 그럼. 당연하지.
그렇겠네요.
응.
자, 이렇게 저희 함께 이런저런 장점과 단점 다 알아봤는데요. 이 말씀드린 발칸 이국 여행 추천 비용은 바로 삼백육십구만 구천 원부터입니다. 그럼 발칸 이국으로 한번 또 같이 있게 가볼까요?
샤샤샤!
구독과 좋아요 아직 안 하셨나요? 부탁드립니다.